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진주 쓰리룸은 일단은 4층에 2층의 내부 모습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지금 건물 자체가 북향 도로를 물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지금 입구에 창문을 새까맣게 이렇게 해놨어요. 왜 그렇게 해놓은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신발장 모습이고, 이제 중문을 열고 집안 내부를 지금 보고 있어요. 되게 넓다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거실과 주방은 하나로 됐는데 굉장히 거실 공간이 넓습니다. 여기 이제 창문이 거실 창인데 북쪽 창입니다. 바로 도로가인데요. 편도 1차선 서로 차들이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여기 이제 토지 형상이 조금 특이해서 이렇게 모양이 약간 이렇게 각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 서쪽으로 방이 3개가 나란히 있는 구조예요. 남쪽으로 베란다가 있고 주방이 있는, 그래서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하나의 모습인데요. 방의 모습을 한번 볼게요. 건축물 대장상에 보면 사용 승인은 1989년 12월이에요. 굉장히 오래됐죠. 근데 제 생각에 집을 한번 이제 뭐 리모델링이든지 뭐든지 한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의 모습을 보면 아까 처음 봤던 방은 조금 넓고 중간 방은 좀 작고 이 방은 또 처음 봤던 방보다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데 지금 보이는 뭐 벽걸이 에어컨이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거실에서 만나게 될 여러 가지 것들은 모두 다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가져가신다고 해요. 이렇게 남향인데 여기도 창문을 이렇게 새카만 걸로 셀로판지로 붙여놨어요. 햇살을 싫어하시는 분인가 봐요. 근데 여하튼 이렇게 창을 열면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저 지금 부엌, 그죠? 문을 열어놨더니 보이죠? 네, 채광은 이제 주방 그리고 방 하나, 큰 방 쪽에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토지 모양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약간 모양이 이제 사다리꼴 같은 그런 모양의 구조이고요. 오늘 지금 보고 계신 층수는 2층입니다. 이 층수는 월세를 받으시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보증금 3천에 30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형인데 아마 3층은 현재 세입자가 거주 중인데요. 비슷하다고 하세요. 저도 아직 내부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그런데 이제 그 방 3층은 올전세 7천에 입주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층수는 2층이다. 2층은 월세, 3층은 올전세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2층, 3층 구조가 비슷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문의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쓰리룸은 인사동 쓰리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